파란 빌레몬은 나의 가슴에
음, 안녕하세요. 음, 저는 장원항이라고요. 어, 나이는 스물두 살이고 창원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어, 주로 프로그램 하는 걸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 기타 취미들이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 첫 번째로 저는 기타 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보고 장기타라 그러죠. 잘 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 캐논 변주곡 한번 들어보실래요? 엉성하죠? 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베토벤 바이러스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음, 믿기지 않겠지만 제 두 번째 특기는 프로그래밍이에요. 제 프로그래밍 하는 거 한번 보실래요? 멋있죠?
아이처럼 그대의 품에서 오늘만은 다시 돌아가고 싶.
믿기지 않겠지만 세 번째로 저는 브리태니커라는 사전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이게 그 중에 한 권인데 이게 총 오십 권 정도 저희 집에 있어요. 그 중에 십구 권이거든요. 음, 이 사전이 언제부터 우리 집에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사 오니까 다락방에 있더라고요. 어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었겠죠? 저도 공부 열심히 할 거예요. 저는 개를 잘 다뤄요. 얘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해리라는 애인데요. 나이가 열두 살쯤 돼요. 그래서 자, 해리 앉아. 해리 앉아. 앉아. 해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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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옳지. 악수. 옳지, 옳지. 앉아. 앉아.
꼬리 흔들어. 혀 내밀어. 귀 쫑긋 세워. 말 정말 잘 듣죠? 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참 아늑하죠? 음, 저는 음, 추억이 깃든 물건을 모으는 걸 좋아해요. 이게 음, 이게 내 타임캡슐이라고 추억이 깃든 물건을 담는 그런 박스인데, 자, 음, 여기 지금까지 찍었던 스티커 사진들, 그리고 이게 영화 티켓, 그리고 그냥 종이로 된 모든 것, 그리고 말 그대로 그냥 요 안에는 뭐 헌혈증하고 생일 선물로 받은 물건들하고 외국 동전들하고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게 중학교 때 썼던 핸드폰, 그리고 이게 대학교 일 학년 때 쓰던 폰, 물에 빠져서 고장났어요. 음, 대충 이런 애들 있고, 그리고 여기 사진들도 있고, 음, 우방 타워랜드 자유이용권도 있네요. 그리고 적십자에서 집으로 보낸 편지도 있고, 여러가지 써놓은 메모장도 있고, 이런 취미가 있답니다.
여기는 캄보디아의 앙코르톰 남문입니다. 상단부에 커다란 얼굴이 있는데요. 이걸 보고 앙코르의 미소라 하더군요. 베트남 거리의 모습입니다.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건 여기가 횡단보도라는 것이죠. 인상 깊었던 베트남 스타일의 볶음밥입니다. 노란 쌀이 특이하죠? 볶음밥 위에 볶은 소고기를 얹어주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시의 야경입니다. 이륙한 직후 촬영한 것인데요. 불빛이 아름다웠습니다. 중요한 것은 비오는 날 이륙했다는 것이죠.